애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가 십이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헛됨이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뒤집어서 설명했죠. 해 아래 있는 것이 헛되다. 내가 나를 강조하는 게 헛되다. 뭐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사는 게 헛되다. 뭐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이제 반대 논리예요. 그럼 어떻게 헛되지 않게 살 것인가 하는 거예요. 그걸 지혜라 그러는데 지혜와 우매, 지혜로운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장에서 말하는 것은 선택이에요. 더 나은 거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 말씀의 길 선택하라 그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면 균형과 조화를 이루게 된다. 십사 절을 기점으로 이렇게 갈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 또 하나 균형, 그래야 헛되지 않은 인생을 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첫 번째는 더 나은 삶을 선택하라. 어, 어떻게 하면 되죠? 더 나은 삶. 그러니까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거겠죠. 여기 뭐 세 가지 어, 더 나으며 더 나으며 하면서 이렇게 비교하죠. 좋은 기름, 이게 세상이 주는 좋은 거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좋은 이름이 낫다. 명예, 명예는 뭐죠? 우리가 사명 다 이루는 거, 뭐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게 그게 다 사명 이루는 게 낫지. 뭐 세상의 것들이 뭐 좋겠냐 그런 얘기고. 잔치집보다 초상집. 잔치집은 즐, 즐거워하는 거 아니에요. 초상집은 성찰하는 거, 돌아보는 게 더 낫다. 그다음에 우매자의 노래, 이거 칭송하는 거거든요. 막 칭찬 듣는 것보다는 책망, 지혜로운 사람이 하는 책망 듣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바보들을 보면 이렇게 책망을 되게 싫어해. 그죠? 책망할 때 막 신경질 내고 막 그러는 사람들 보면 저, 저런 바보가 다 있나. 성장이 없죠. 그래서 바보예요. 예, 그런 것들 쭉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차례대로 보면은 먼저 돈보다 명예를 선택하라. 사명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 뭐 당연한 거겠죠. 이건 뭐 설명 필요 없는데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하는 보다 나으며. 뭐 이거 뭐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명 붙들고 명예 붙드는 게 낫다. 우리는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죽음이 이걸 판가름 내잖아요. 잘 죽어야죠. 예수님 탄생 크리스마스를 축하하죠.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 지났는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될 것은 십자가 부활을 상징하는 고난주간과 부활절이죠. 그게 사명 다 이룬 거 아니에요? 죽을 때 결판이 나는 거지. 예수님 태어날 때 물론 기쁘다 구주 오셨지만 어, 그것도 중요한 거지만 둘 중에 하나를 만약에 붙든다 그러면 어, 부활절이죠. 고난주간과 부활절, 십자가와 부활. 그게 더 주, 좋은 거겠죠. 그 다음에 뭐 간단히 넘어가고, 그 다음에 잔치집보다 초상집이 좋다. 왜 그러죠? 잔치집은 즐기는 거지만 초상집은 애곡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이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도취하는 삶을 살지 말고 취해 살지 말고 성찰하라는 거예요. 돌아보라. 그러니까 거울같이 돌아보는 인생을 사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사람이 죽음 이런 걸 보면서 나를 돌아볼 수 있잖아요. 근데 마귀가 그 돌아보지 못하게 뭐예요? 그 화투치게 만들고.
그죠? 이게 죽음, 여러분들 그 장례식장 가가지고는 사실은 그냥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죽음을 묵상하는 그 사람을 이렇게 애도해주고 또 하나 내 성찰의 시간을 갖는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장례식장 가서 너무 떠드는 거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가만히 있다 오는 거. 어떤 분이 뭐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 보면 그러니까 삼십 분 정도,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빨리 오지 않아요. 그냥 있다가 오는 거. 그게 성찰의 시간이거든요. 어, 상대에게도 위로가 되고 자기 자신도 성찰의 시간을 삼는 거. 우린 그런 얘기 들어봤죠. 다 죽는다는 거 알아요. 근데 나만 빼고. 여기 여러분 다 죽을 거예요. 근데 내 느낌도 그래. 난 안 죽을 것 같아. 바보죠. 다 죽어요. 예. 또 하나는 뭐죠? 나도 죽는 거 알아요. 백보 양보야. 나도 죽는 거 알아요. 근데 지금은 아니야. 이게 속는 거예요. 그죠? 도둑같이 옵니다. 몰라요. 다 죽어요. 나도 죽고. 언제 죽는지 지금은 아닐 것 같죠. 몰라요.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런 거죠. 슬픔의 시간은 애도의 시간입니다. 이거 충분히 보낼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사람은 잠깐 울지 마 그러는데 뭘 울지 마예요. 울, 울, 울 때 울어야지. 충분히 울어야 치유가 되죠. 그래서 울지 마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내가 그래서 더 울어 그랬더니 화를 내더라고. 그러니까 말을 하지 마. 그죠? 이렇게 울지 마. 그것도 또 묘한 뉘앙스가 있는 것 같은데 울지 마는 아니에요. 울어야 될 때 충분히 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젊은 시절에 많은 여자분들과 교제를 했던 어떤 집사님이 계십니다. 누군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 그죠? 그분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그거였어요. 자기가 보니까 헤어질 때 막 우는 여자가 있대요. 막 엄청 우는 여자. 어, 완전히 단절하는 거래요. 울고 끝내는 거래요. 그러니까 충분히 애도하니까 이 관계를 정리할 수 있대요. 근데 마지막에 울지 않는 여자, 여운이 있고 뒤끝이 더럽더라 뭐 그런 얘기를 해요. 그죠? 울어야 돼요. 충분히 울어야 돼요. 애도해야 된다고. 애도해서 보내는 거죠. 카타르시스 이런 거 있잖아요. 치유의 시간. 그래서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러잖아요. 우리 충분히 우는 것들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 가벼워요. 애도의 시간이 없어. 그냥 뭐 어떤 사람 헤어지면 그냥 뭐 전화 끊어버리고, 그죠? 뭐 블락해버리고 그게 뭐예요? 어, 그다음에 자기 전화 안 받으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세상에 그 인간관계를 그렇게 맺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죠? 그 애도 기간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 하다못해 동물과 헤어질 때도 애도 기간이 있는데 이건 뭐 소리 소문 없이 그냥 사라져버리면 되는 거. 그거 왜 인간 잘못 사는 거예요? 그거. 그걸 뭐라고 해요? 우매자라 그런다고. 우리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언제나 애도 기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제 학창 시절에 뭐 배웠던 거 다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가난한 시절에 뭐 행복인가 뭐 그런 수필 하나 생각나고 그 국어책에서 나온 거. 또 하나가 그 옛날 글인데 조침문이라고 여러분 배웠나요? 젊은 사람 조침문 배웠어요? 어, 배운 사람이 없군요. 이건 아저씨들이나 아줌마나 알겠네. 조침문, 그게 저는 그 정조가 참 훌륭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훌륭하냐면 정조가 천팔백 년에 죽었어요. 그래서 참 이십이 대 정조가 잘 죽었죠 그때. 예, 그래서 외우기 참 좋아요. 그러면 그 이십삼 대 왕이 순조인데 순조는 천팔백 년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순조, 헌종, 철종, 또라이 삼형제인데 요때가 이제 그 육십 년 동안 세도 정치 그리고 또 정말 한심한 왕들이 세워진 거죠. 순조 때 일이에요. 유씨 부인이라는 사람이 쓴 건데 이 <coughs> <coughs> 이십칠 년 동안 쓰던 바늘이 있어요. 바늘. 바늘이 부러졌어. 부러져가지고 쓰던 바늘이 부러져가지고 이제 바늘을 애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문을 쓴 거예요. 그래서 제 또래들은 맨날 이거 갖고 이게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 제문 시작이 유세차 모년 모월 모일에 미망인 모친은 뭐 두어자 글로써 침자에게 고하노니 뭐 이렇게 쭉 나가요. 그래서 뭐 아깝다 바늘이여 어여쁘다 바늘이여 막 이렇게 나가고, 그다음에 여기서 제일 많이 쓰는 게 그거예요. 오호통제라. 그래서 우리 또래들은 맨날 오호통제라 이런 말 많이 썼는데, 그죠? 자식이 귀환해 손에서 놓일 때도 있는데 어, 자식보다 낫다 바늘이. 그래서 이십칠 년 동안 썼던 바늘을 막 애도하는 거예요. 너무 재밌기도 하고 뭐 이런 게 다 있어 그러는데 인상이 팍 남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물건 하나를 써도요, 이거 애도 기간을 갖는 거야. 뭐 제문을 써가지고. 이것 때문에 제가 그 제문 형식들 배우고 그랬었는데 이게 지금도 기억나는 거예요. 조침문, 유씨부인. 지금 어떻습니까? 뭐 이렇게 애도하는 게 없잖아요. 그죠? 에스피에이라 그래서 뭐 입으면 갖다 버리고, 옛날에 옷도 이렇게 뭐 이렇게 오랫동안 입고 그랬거든요. 귀하게 여길 줄 알고. 그러니까 사람을 죽이는 게 살인, 물건을 죽이는 게 살물이잖아요. 살인, 살물. 너무 죽이는 게 익숙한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천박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뭘 해야 되냐? 애도하는 게 있어야 돼요. 누가 애도하죠? 귀한 것을 애도하는 거예요. 귀한 것을. 빨리빨리 갈아타지 말고 어떤 남녀 사귈 때도 좀 애도 기간 가져요. 적어도 일 년은. 뭐 옛날 사람 기억나는데 또 바깥 가지고 누구야 그러고 주례할 때도 헷갈리게 하지 말고, 그죠? 예, 되게 중요한 거예요. 애도 기간. 이게 성숙한 지혜자의 길이다. 뭐 이런 겁니다. 이거 하다 끝나게 돼. 빨리 읽어봅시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시작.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애도할 줄 안다. 책망 듣는다는 거죠. 발전 없는 사람들은 책망을 고깝게 여기죠. 그러니까 책망할 때 화를 내버리니까 누가 책망을 해? 안 하지. 그러니까 자기가 잘난 게 아니라 망하는 인생이죠. 매를 잘 맞아야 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나를 책망해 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게 고마운 거예요. 나이 들어 보니까 특징이 뭐냐면 책망하는 사람이 없어요. 책망하는 어머니가 요즘에 힘이 없고, 책망하는 아버지가 지금 아프고, 누가 책망해요? 책망하는 사람이 없다고. 책망하는 사람이. 특별히 담임 목사 정도 되니까 책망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그 위험한 거죠. 그때 좋은 선배님이나 스승이나 책망할 줄 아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도취에 살잖아요. 어, 사실 도취에 사는 것보다 무서운 게 없거든. 성찰의 삶이 되는 게 중요하다. 어, 그런 거죠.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소리는 손 밑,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으니 이것이 헛되니라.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뇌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책망을 듣지 않는 사람의 특징이 뭐죠? 자아가 강한 거예요. 자아가 강한 거예요.
내 뜻이 강한 거예요. 누가 나를 건드려, 내가 하는 게 최고야, 뭐 이런 거니까 열받는 거죠. 그게 교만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되니까 조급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분노하고. 교만과 분노는 같은 얘기예요. 누가 분노해요? 교만한 사람이 분노한다고. 그 다음에 겸손한 사람은 그래 뭐 틀릴 수도 있지 뭐 그러니까 어떤 얘기를 들으면 그냥 수용을 한다고, 영접을 한다니까요. 그 사람이 뭐라 그러는 게 뭐 나게 뭐, 뭐 대단해, 그죠? 그러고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쉽진 않지만 책망 잘 받아, 받을 수 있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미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이 지혜가 아니니라. 뭐 밤낮 옛날에 옛적에 뭐 이런 소리 말고 오늘을 잘 살라 뭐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뭐냐면 주께로부터 다 왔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주신 건 내가 지금 이해 납득 공감을 못해도 다 좋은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주신 거 좋은 거야 라고 하면서 누리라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지혜의 그늘, 이거 영양권이라는 뜻이죠. 돈의 그늘. 우리 너무 양, 양극단이에요. 말씀만 중요하고 돈은 필요 없어. 그런가? 여기 보면은 돈이 주는 게 뭐죠? 편리함, 필요함, 사용 개념. 돈은 잘 사용하면 되게 좋아요. 돈 잘 사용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돈이 무조건 나쁜 것만 아니죠. 그래서 지혜의 그늘 아래 살고 또 돈의 그늘, 돈도 잘 쓰라는 거예요. 앞에 살뺐죠. 어, 사랑하면 안 된다고. 그죠? 우리가 하나님은 그죠? You must worship God. 하나님은 worship 해야 되는 거고. 근데 ignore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웃에 대해서는 뭐예요? You must love people. 사랑, 사랑은 사람한테 쓰는 거예요. 인격체에 쓰는 거예요. 그리고 물건은 use things, 사용해야 되는 거고. 근데 뒤집히니까 어떻게 돼요? 사람을 사용하죠. Use people. 이게 타락이죠. 그 다음에 돈을 사랑하잖아요. 거기 은을 사랑하고 어, 풍요를 사랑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사랑하면 안 되죠. 어떻게 love things가 되냐고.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것만 제자리 찾으면 제일 좋다는 거예요. 사람은 사랑하고 물건은 쓰면 되는 거예요. Use things. 그러면 돈도 큰 유익이 있다 그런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이거 십사 절 제일 유명하잖아요. 형통한 날 주시면 기뻐하라고. 그 기뻐할 줄 모르는 것도 문제가 되죠. 이렇게 시간이 지나 보니까 슬픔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은 꽤 많아. 뭐 그렇게 힘들다 막 그러면 왜, 왜 사람들이 이렇게 죽는 소리 하는지 알아요? 생각보다 사람들이 착해가지고 슬픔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은 꽤 많아. 슬프다 그러면 사람들이 좀 와. 그래서 위로가 돼요. 근데 기쁘다 그러면 아무도 안 와. 기쁘다 그러면. 기쁨을 공유할 수 있는 거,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게 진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사소한 기쁨을 나눌 수 있는 거 되게 중요해요. 근데 어제 저녁에도 내가 전화를 걸까 말까 걸까 하다는데 그 성환기호가 생일이었더라고. 그래서 보니까. 그래서 지난번 나 밥을 한번 사줬거든. 그래서 내가 밥을 같이 먹자 그럴라 그러다가 졸려 자버렸어요. 근데 내가 참 아쉬워. 이제 사소한 거잖아, 생일. 생일은 다 있잖아. 뭐 바보도 생일 있고 똑똑하도 생일 있고. 근데 그 사소함을 나누는 거 이렇게 되게 중요한 거죠. 기뻐할 수 있는 거.
어떤 집사님이 지방에서 근무하다가 계속 기도 제목이 그거였거든요. 서울 근무를 놓고 이 년 동안 기도했는데 어, 서울로 근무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막 기뻐했거든요. 그랬더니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다른 사람 시큰둥해. 뭐 실업자들 많은데 뭐 그런 거 갖고 뭐 그러냐. 참 인색하죠. 그러니까 기쁨을 공유하는 법들을 배우라고요. 그러니까 사진 찍을 때마다 웃으세요 할 때 이상한 표정 지지 말고 평상시에 웃고 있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찍으면 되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보통 때 안 웃으니까 꼭 웃으라 그러잖아. 치즈 그러고 뭐 빤스 그러고 뭐 맨날 그러잖아. 그죠? 그러지 말라고. 그러니까 평상시에 아무 때나 막 찍어도, 그죠? 이게 조작한 사진이 아니래도 기쁨을 공유할 수 있고 웃을 줄 아는 그런 모습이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 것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라. 성찰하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알고 가는 게 아니라 믿고 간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과 믿고 가면 다 누리게 된다. 특별히 요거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기쁨을 좀 공유할 수 있는, 지금도 막 기쁨을 같이 축하하는 그런 훈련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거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죠? 잠깐만 잘 선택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십오 절부터 마지막까지인데 주님을 경외하면은 이 조화와 균형, 밸런스와 하모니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앞에는 뭐 그런 얘기 잠깐 나오네. 그 신정론이라 그러죠. 왜 악인이 형통하냐 그런 거죠. 의인은 고난당하는데 악인은 형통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을 변호해 주는 거 신정론, theodicy 이렇게 얘기하는데 답이 없어요. 신정론에 대해서 답이 없어요. 그 마지막 답은 뭐냐면 네가 뭔데 잠깐만 그런 거 물어봐. 그게 그거예요. 여러분들도 욕 먹고 싶어, 하나님께 욕 먹고 싶으면 잠깐 물어보라고. 왜 악인이 형통해요 그러면 그 나중에 혼나요. 내가 성경 많이 보니까 내가 알려주는 거야. 잠깐만 그런 거 묻지 말고 다 뜻이 있겠지 그러고 넘어가라고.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도 한번 읽어봅시다. 십오 절 시작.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나중에 보면 알아요. 성소에 들어갔더니 깨달았다 그러잖아요. 그죠? 지옥 가 있어요. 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거, 하나님 경외한다 그러면 중심이 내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에고가 강한 사람이 지나쳐요. 막 극단으로 간다고. 근데 하나님 앞에 서 있으면 다 죄인이잖아요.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고 우리 다 형제 자매들이잖아요. 그래서 극단으로 가지 않는다고 이렇게 지나치지 않아요. 이거 타협한다 그런 뜻 아니에요. 그래서 지나치게 의인 되지도 말고 지나치게 지혜자 되려고 하지 말고 에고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살라는 거예요. 우리 뭐 다 똑같은 도토리 키재기 오십 보 백 보인데 그죠? 갈 바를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 인도하심을 가지고 살아가라. 너무 극단적으로 가지 말라. 그런 얘기죠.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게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라. 하나님 경외하면 밸런스가 있는 거지 극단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도 보면 우리 사회도 그렇죠. 이게 극단으로 가는 사람들 보면은 엄청 바리새주의자들이에요. 에고. 에고가 강하니까 나는 옳고 나는 옳다를 강조하다 보니까 뭐예요? 이놈들 보면 지만 옳아. 그 나머지 다 개쓰레기야. 나는 옳으니까 넌 틀리다 그 얘기죠. 여백미가 없어 하나도. 밥맛이죠, 밥맛. 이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사람이 여백이 좀 있어야지. 또 하나는 뭐냐면 폭력적이 된다고. 그래서 극좌, 극우 이거 다 폭력주의자들이에요. 피를 불러요. 혁명주의자들. 그러니까 중간을 없게 만들어버린 거죠. 하나 선택해 뭐 이러는 거. 그죠? 그러니까 폭력적이 되는 거죠. 폭력. 그 다음에 상대방을 죄인으로 만들어버리고, 또 하나는 그 형식주의자로 만든다고. 대표적인 게 이런 사람들이 특징이 뭐죠? 그 바리새주의. 어, 왜 내면은 객관화시킬 수 없잖아요. 내면에 하나님을 잘 믿는지 안 믿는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껍데기만 갖고 하는 거예요. 뭐 일주일에 뭐 금식을 몇 번 했냐, 십일조 했냐, 뭐 했냐, 뭐 했냐. 껍데기밖에 모르잖아요. 내면을 어떻게 알아? 모르니까 외형주의자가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하면 이렇게 꼴통으로 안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옳음도 중요하지만 공감이 중요하다. 같이 가라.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하면 사람이 부드러워져요. 여러분 너무 이렇게 극단적인 사람들 같이 있고 싶나? 말도 하기 싫어요. 말도 밥도 먹기 싫고. 뭐 너무 극렬주의자를 보면은 말 잘못 끊으면 저 사람은 무슨 빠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상종하기 싫어져. 뭐 무슨 얘기라도 이렇게 수용도 하고, 그죠? 뭐 반대적인 얘기도 이렇게 받아들이고 이래야 뭐 대화가 되고 부드러워지니까 밥도 먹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이 최고지. 그 뭐 딴 거 뭐 이렇게 중요하냐. 이제 그런 접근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백 퍼센트 의인 없다라는 거죠. 백 퍼센트 의인. 이순신 장군, 여러분 이순신 장군 약점 얘기하면 막 욕하죠. 저 친일파다 막 그러고. 이순신 장군 어렸을 때요, 그, 그 장난하다가 아저씨가 이렇게 막으니까 이 서울에 살았거든요. 그 집 가가지고 막 다 박살내고 오고 막 그런 얘기 나와요. 그거 아세요? 그리고 전, 전투 나갈 때도 이렇게 점치고 난중일기에 이렇게 점치고 나가는 거. 뭐 또 더 얘기하다가 나도 공격당하겠다 친일파라고. 예. 그 잘 보세요. 이순신 장군이 다 잘하기만 했나? 우리는 성웅 이순신 맞습니다. 그죠? 구국의 영웅. 그지만 인간인데 왜 약점이 없겠어? 근데 약점을 얘기하면은 막 극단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지금 민족 전체가 다 이렇게 극단을 가버리는 것 같아. 인간이 그런 거지. 백 퍼센트 의인이 어디 있어? 백 퍼센트 영웅이 어디 있어? 그냥 그럼 그런가 보다 그러고 훌륭한 점을 더 많이 받아들이고 그죠? 이순신 장군을 표상으로 삼으면 되는 거죠. 존경하면 되는 거지. 어떻게 이순신 장군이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냐고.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거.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특별히 그 이십일 절 같은 게 어제 말씀하고 똑같은 거네요. 누가 어떤 말을 했는지 잠깐 마음을 두고 사람들의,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말에 막 연연하는 거예요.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삼 절 우리가 복이 됐죠. 복의 근원이 됐죠. 내용이 뭐예요? 너를 저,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 그죠? 그 다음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된다고. 이거 무슨 뜻이에요?
이제까지 사람으로부터 전전긍긍하는 것에서 벗어났다 그런 뜻 아니에요? 왜 우리가 사람들의 욕이나 사람들의 시선에 신경 쓰는 거예요? 그게 내 인생을 결정한다고 믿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불신앙 아니에요? 사람들이 결정해? 하나님이 결정해? 하나님이 결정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정한다고 믿으면 사람들이 뭔 소리를 하던 뭐가 중요해요? 내가 결정하는 건데. 하나님이 택해 주신 내가 결정하는 건데. 나를 축복하면 축복받고 나를 저주하면 그럼 저주받을 건데. 뭐, 뭐가, 뭐가 신경 써요? 그게. 전전긍긍할 필요 하나, 하나도 없죠. 그래서 사람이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자유로워요. 욕을 하느냐 마느냐 자유로워요. 아, 다 욕하는 분들 다 망했잖아요. 그죠? 그 뭐 신경 써? 오히려 벗어날 줄 아는 그런 것들이 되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래서 복음이 중요한 거예요. 복음에 붙들리는 사람들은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지. 사람 신경 쓰고 노심초사하고 그러지 않는다고요. 제대로 믿으세요. 제대로. 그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만 바랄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얘기도 뭐 똑같은 얘기네요. 그 말씀 따라야지 순종이라 그러죠. 이제 불순종하면 막 흔들린다. 인간의, 인간이 뭐라 했어요? 인간 이퀄 흙 플러스 불안. 옮기면은 인간 마이너스 불안은 흙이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불안이 인간의 전, 존재 전체예요. 다 불안해, 다 불안해. 우리가 선택과 책임을 져야 되는데 다 불안해. 확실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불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불확실하니까 요걸 해, 요거 갖고 매달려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불확실성을 없앨 수 있을까? 노후 보장, 불확실성 없애기 위해서 뭐 연금 들고 돈 모으고, 뭐 권력하고, 어리석은 부자같이 뭐 창고 짓고. 그게 확실성이에요? 웃기고 있네. 죽을 때까지 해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해봐요. 그 이방인이라 구하는 것이에요. 염려하는 거. 거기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부자는 편할 줄 알아요? 또, 또 불안하지. 누가 뺏어가나 뭐 이런 거 불안하지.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거는요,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거. 믿을 때 불안이 없어져요. 믿을 때 염려도 없어지고, 믿을 때 그 두려움도 없어지고. 불안 속에 염려, 두려움 다 있잖아요. 그 얘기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내가 지금, 지금 무슨 얘기를 하냐면 내가, 내가 이제 솔로몬인데 나 머리 좋잖아. 그래서 나의 답, 아브라함과 같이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나의 답, 기근이 오니까 애굽으로 가자. 그 다음에 뭐 아내를 뭐 누이라고 하자. 뭐 이렇게 난장판한 거. 나의 답 가지고 샀더니 이게 어리석은 거라는 거예요. 어리석음이 뭐예요? 불신. 그리고 나중에 미친 짓이라 그래. 그리고 뒤에 보면 솔로몬이 여기 여자들 얘기가 나오는데 무슨 얘기냐면 여자 아내가 백 명이 천 명이래잖아. 천 명. 왜 그래요? 그 외교거든, 외교. 그죠? 혼인 정책. 그래서 어 고려 때 태조 왕건도 뭐 결혼 여자가 뭐 스물여섯 명인가 그러잖아. 그죠? 그 외교. 그죠? 외, 외교, 외교의 일, 일책이에요. 아, 부인이 뭐 천 명이 뭐 좋겠어. 그죠? 외, 외교 관계 맺는 거. 근데 외교 관계 맺다고 지 잔머리 갖고 자기 답까지 뛰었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우상 들고 와가지고 그 지혜의 왕이 나라 개판 만들어 버리고 죽고 난 다음에 나라 두 쪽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미친 짓 했다는 거예요. 미친 짓. 그런 얘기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연구하고 연구했다는 거예요.
그 대학에 보면 격물치지 나오잖아요. 그죠? 격물치지. 격물치지가 뭐예요? 그 성리학에서는 격물, 어떤 거를 계속해서 연구하다 보면 치지, 이치에 도달하게 된다. 내가 이거 할 거 다 해봤는데 결국은 하나님 경외할 때 내 인생에 밸런스도 생기고 조화도 이루게 돼. 그러니까 나같이 미친 짓 하지 말고 하나님 잘 생각해봐라. 내가 잔머리 써가지고 이게 외교 잘하면 될 줄 알고 군사력 키우면 될 줄 알고 그다음에 돈 모으면 될 줄 알고 내가 진짜 미친 짓 많이 했다고. 너희는 그렇게 살지 마라. 뭐 그런 얘기입니다. 쭉 읽어봅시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시작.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불신이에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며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격물치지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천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여 자기 부인들. 내가 깨달은 것이 오직 이것이라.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라. 사람의 지지 뭐 자기가 어, 자기 답 가지고 살다가 망했다. 아브라함 봐라. 자기 답 가지고 살다가 무너졌다. 말씀 듣고 음성 듣고 그 길을 말씀이 내 삶과 걸음이 같아지는 걸 뭐라 그래? 순종이라고. 그러니까 믿음의 순종이 있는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원한다. 오늘 두 가지 얘기하고 있어요. 헛되지 않은 인생 살라 그러면 더 나은 거 선택해라. 그죠? 어, 성찰하는 거. 하나님 앞에 성찰, 도취되지 말고 성찰하는 인생을 살아가라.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이 밸런스 균형, 그 다음에 하모니, 조화 이루게 된다. 이게 지혜로운 삶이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이런 풍요로움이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내려놓음, 자아가 깨지고 주님, 주님 붙드는 마음으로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놓음.